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나그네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어, 커뮤니티에 올렸던 일 차 구독자분, 그러니까 애니메 라스트 스탠드 어, 스펙 대전을 가져왔는데요. 어, 신청을 일곱 명이나 해주셨습니다. 진짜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일단 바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이분도 이 디스코드 방에서 열심히 참여해주시고 게임도 열심히 하시더라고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일단 보도록 하죠. 일단은 어, 여름 이벤트 유닛 가지고 계신 거 보여요. 오, 노우, 쇼로, 아스나. 이분도 게임 엄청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다는데 벌써 가들리 만드셨더라고. 가들리 만드시고 은빛께서 만들었는데 뭐야 이거? 아니 glitch를 다셨어. <laughs> 아니 glitch를. 네, 가로에 glitch 달려있고, 야 여기 이거 뜨기 어려운데? 오, 좀 좋은 게 많습니다 이분. 어. 자, 문홍님 보시면은 어, 길가메시 얻으셨네. 얻으셨고, 오, 고조 스킨도 있, 있으세요. 오, 그리고 빨간 눈 에스키나, 오, 에스키나, 오, 오, 소울도 만드셨네. 와, 생각보다 잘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이분은 가들리, 어, 프라이드 가지고 계시네요. 이분은 어, 되게 상당히 높으신데? 좀 체인소맨 유닛들 많이 업글하셨고, 어, 미공 가지고 계시고, 오, 가들리가 다, 다섯 개, 아, 여섯 개네? 여섯 개나 가지고 계십니다. 와, 이 친구에다가 아바타에 저 특성까지 붙여놓은 거면 진짜 야무지다. 글리치, 글리치 체인소맨이랑 글리치 루피, 그리고 유타, 아이젠 글리치. 와, 부럽네요. 예, 저도 가, 가들리는 있는데 특성이 별로 좋지가 않아. 자, 두부님도 이분도 어, 레벨이 한 백 렙 되시더라고? 보도하십니다. 자, 시, 시, 사이도, 글리치. 어, 이건 뭐야? 디비전 바이스 캡틴. 오, 이건 처음 봐요, 저도. 제가 잠깐 쉬어가지고. 오, 디오, 글리치. 와, glitch가 많으시다. 매니지 있으시고, 가들리가 여섯 개. 와, glitch. 야, 이분 glitch 말고 취급 안 하신가봐. glitch 아바타 말고. 와, 다 glitch 아니면 아바타입니다. 이렇게, 아, 일곱 개네? 와, 섀도우, 여기 진화 전 있고. 하겠습니다. 세대가래. 자, 이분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 같아요. 일단 보이는 거 이렇게 있네. 이렇게 있고, 히마나 이거 배틀패스 백 렙, 요리치 있고, 와, 요리치 있으시고, 렌지 스킨 있으시네. 스킨인가? 저도 안 만들어봐서 모르겠고, 조로 얻으셨네. 오, 어, 이렇게 가들리는 세 개 있네요. 아, glitch가 두 개야. 가들리가 세 개밖에 없는데 가, glitch가 두 개야. 와, 이분도 상당하신 분이네. 자, 용사냥꾼 있으시고 섀도우 이렇게 있으시고, 어, 스킨도 많으시네요. 와, 손님. 와, glitch, 가들리가 네 개, 근데 glitch가 두 개. 거기다가 블루 오지터 있으시고 섀도우 있으시고, 어, 스토크 만드셨네. 이분도, 어, 프리를 만들려고 하십니다. 이번에 자랑하는 방 보니까 이분 프리를 만들었어 오늘. 오케이. 오, 가루 이제 원펀맨 있고 헤이 두 개씩 가지고 계시고. 오, 이거 그 뭐지? 아, 그 있었네. 원피스? 네, 까먹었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니프. 와, 희귀 이색 등급이 많으시다. 이야, 요리치 있으시고. 자, 이분도 진짜 야무지 미십니다. 자, 마지막 분 핑소님. 어, 이분은 이색이 뭐야? 이분도 많으시네. 네 개? 네 개나 있으시네. 저 드릴 자미, 고가티, 어, 고가타 원시. 와, 이런 거 있으시네. 그 다음에 이치고 있으시고, 섀도우 glitch 붙이셨고, 어, 이거 길가 glitch 붙이셨네. 이거 진화시키면 맛있겠다. 자, 오늘은 이렇게, 어, 일 차 애라스 스펙 대전 한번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은 어떤 분이 가장 더 세시다고 생각하시나요? 댓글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